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요, 양평군 양동면 삼산리에 있는 토지예요. 지목은 답이고 계획관리 평당 42만원, 166평, 매매가 7천만원입니다. 여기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여기 농막 있잖아요. 이 농막 뒤에 여기 경운기가 세워져 있고요. 여기 요렇게 여기 보시면 밭이 있어요. 요 밭이 있는데 여기에요. 요렇게 166평이고요. 부동산에서는 매매가 7천만원, 평당 42만원, 양평의 급매토지, 소형평수, 진입로 있음, 이렇게 해서 명기해놨어요. 예, 여기가 해당 토지가 소재하고 있는 양동면 삼산리고요. 해당 토지를 가기 위해서는 고속도로는 요렇게 광주 원주 고속도로 타고 오시다가 동양평 IC에서 빠지셔갖고 요렇게 가시면 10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양동역에서는 요렇게 내려오셔서 요렇게 가시면 12분 정도 걸리고요. 그 다음 행정관청인 여기 양평군청입니다. 양평군청에서는 요렇게 오시면 한 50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소재한 토지예요. 예, 여기가 해당 토지가 소재하고 있는 마을이고요. 보시면은 이 주위 환경은 뭐 전형적인 농촌 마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전원주택이 건축이 되고 있고요. 해당 토지는 여긴데 가장 가까운 축사는 뭐 여기에도 이제 소 한두 마리 기르는 정도의 축사는 있는데 보니까 비어 있더라고요. 소를 기르는지 안 기르는지 모르겠고, 대형 축사는 여기에요. 여기가 어느 정도냐면 거리가 여기서부터 한 470m 정도 떨어진, 직선거리로 470m 떨어진 곳이 가장 가까운 축사고요. 이 외에는 뭐 다른 축사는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앞에 그 농가주택, 그 다음에 그 농경시설들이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 요 바로 옆에는 농막이 하나 있어요. 예, 이렇게 여기가 이제 그 메인 도로거든요. 이 메인 도로에서 여기에 이제 마을이잖아요. 마을 안쪽으로 이렇게 빠지다 보면 여기 이제 사거리가 있거든요. 요렇게 사거리를 만날 수 있어요. 요 사거리에서 road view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이 사거리에서 동쪽 방향으로 위로 올라오다 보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원주택 아주 잘 지어놨네요. 전원주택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전원주택, 그 다음에 예, 여기는 농가주택, 뭐 전형적인 농촌 마을이에요. 이렇게 올라가시면 해당 토지를 만날 수 있는데, 뭐 여기도 이제 농가주택이죠. 이렇게 좀 더 가시면 이렇게 인삼밭을 지나서 이렇게 보시면 농가주택이 있고요. 여기 뭐 농경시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농막이 하나 있는데, 지금 저희 토지는 여기에요. 요 뒤에 요렇게 생긴 여기가 166평, 여기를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농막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래된 주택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농경시설들 요렇게 있고, 보시면 이렇게 나지막한 거의 평평한 임야처럼 그런 지금 현재 상태예요. 예, 지금 도로뷰 위성비로 보고 오신 토지가 여기고요. 해당 토지는 지적도 보시면 여기 이렇게 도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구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해당 토지는 이쪽 편에 올라가는 도로하고 여기에 도로 구거가 접해 있고요. 보시면 그 바로 옆에 그 농막 있었던 자리 있잖아요. 여기 농막이거든요. 그 자리가 지금 현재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막이 아니라 뭐 조그마한 집을 지은 거죠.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진입로인데 이 진입로로 하시고 이쪽에 전원주택을 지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도로뷰를 보고 오신 토지가 여기고요. 여기가 진입로고 요 뒤에가 요렇게 공간이 있는 거죠. 토지 정보 보시면 167평의 답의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그리고 새로 한면 분로 돼 있는데 옆에 이렇게 도로도 있고 구거 도로가 만나니까 뭐 건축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완경사고요. 과거 실거래가 보면 해당 토지는 21년 3월 달에 31만원에 매매가 됐었고요. 31만원에 매매됐는데 한 10만원 정도 더 붙여갖고 42만원에 지금 이제 매물로 나온 거예요. 뭐 옆에 보시면 이건 6월 달에 27만원, 뒤에는 뭐 11만원, 31만원 이렇게 매매된 이력이 있고요. 디스코에서 보시면 여기가 해당 토지입니다. 그 주위로 보시면 여기 이제 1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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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쪽에 52,000원, 여기 이제 마을 있는 곳이잖아요. 24만원, 그 다음에 43만원, 19만원 이렇게 매매된 이력이 있어요.
네이버 매물 정보고요. 해당 토지입니다. 42만원 166평 7천만원, 여기 해당 토지가 소재하고 있고요. 그 위에 보시면 45만원에 306평짜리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제 27만원에 1200평짜리가 있어요. 전이. 그리고 여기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이쪽에 이제 폐하천인데 30만원에 180평인데 이 땅도 괜찮기는 한데 폐하천이라서 뭐 이렇게 폭우가 쏟아진다든지 하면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소개해 드릴까 하다가 일단 보류시켜 놨습니다. 거기 바로 위에 뭐 23만원에 1100평, 40만원에 1000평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를 타고 오다 보면 여기 좀 땅이 커요. 6300평인데 19만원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동양평 IC 있는 근처에 보시면 이쪽 편에 약 700평이 50만원, 그 다음에 여기 870평이 195만원인데 이게 이제 공장용지입니다. 그리고 뭐 건축허가 8채에 대해서 건축허가를 득했다 그래서 좀 비싸게 내놓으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뭐 거의 팔리기 어려울 가격인데, 하여튼 요렇게 가격을 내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톨게이트 빠져갖고 위쪽으로 오다 보면 2700평인데 43만원, 그 다음에 여기 491평이 50만원, 그 다음에 1163평이 70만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250평인데 50만원 답이 있습니다. 예, 지금 뭐 싼 것들 찾아보면요, 여기 27만원 1200평, 23만원 1100평, 30만원 180평, 요거는 폐하천이라 그래서 제가 소개 안 해드리고요. 요거는 1100평인데 좀 평수가 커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좀 개발을 좀 하셔야 돼요. 요 땅도 27만원인데 1200평이잖아요. 요것도 개발을 좀 하셔야 되고, 예, 여기 166평이면은 어떻게 보면 조금 작은 평수긴 한데 그래도 뭐 전원주택 하는 데는 거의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주위에 이렇게 또 비어있는 농지가 많잖아요. 그쪽을 활용하시면 뭐 충분히 전원주택 생활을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42만원에 166평 7천만원, 아주 가격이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죠. 그래서 제가 여기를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도시개발 계획이고요. 예, 보시면은 아까 보셨던 토지예요. 이렇게 돼 있고, 요쪽 편에 대지, 여기도 대지고, 요 회색깔이 도로입니다. 회색깔이 도로고요. 여기 연한 색깔이 요게 구거입니다. 그러니까 도로, 구거 다 접해 있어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21년도 8월 17일 날 지정이 됐고요. 그 다음 자연보전 권역이고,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삼산리 354번지입니다. 354번지고요. 계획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의 토지예요.
부동산 정보 보시면 일단 그 대지가 167평이고 인근의 경작 및 농업시설 등이 있고 진입로가 있다. 임야 바로 아래 있고 경사지지 않은 곳이고 진입도로 있음, 시세 이하 급매물이다. 이렇게 해서 여기 인천에 있는 부동산이에요. 더 동부 센트럴빌 공인중개사에서 내놓으신 거고요. 전화번호가 032-876-8720번입니다. 본 매물은 두 군데의 부동산에서 내놨는데 여기서 7천만 원에 내놨고 다른 부동산에는 8천만 원에 내놨어요. 그래서 제가 이 7천만 원짜리 그 부동산 자료로 갖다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8천만 원짜리 자료는 똑같은 땅이니까 보시면 시멘트 포장도로, 토목, 석축, 배수공사, 성토했음, 동양평 IC에서 3km 거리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도로뷰상으로는 시멘트 포장이, 그러니까 지금 진입로에 시멘트 포장은 안 돼 있는데 거기까지 들어가는 길이 시멘트 포장이 돼서 그 길을 얘기하시는 건지, 아니면 진입로 쪽에 있는 도로가 도로뷰에서는 안 보이지만 시멘트 포장이 된 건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포장이 돼 있다 그러고 뭐 배수 공사도 돼 있고 성토도 돼 있다고 하니까 뭐 이 정도면은 아주 괜찮은 토지죠. 국유지도로 국어접함, 한적하고 조용한 동네고 유해시설, 자연재해 없는 동네, 이렇게 해서 다른 부동산에서 내놨고요. 이거는 이제 이천에 있는 부동산입니다. 이천에 있는 부동산이니까 아무래도 그쪽 지역에 대해서 정보를 좀 잘 알고 계신 부동산이겠죠. 인허가 관련해서는 양평군 토지정보과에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제가 오늘 그 양동면 삼산리에 있는 토지인데 다백 계획관리 평당 42만원 166평 7천만원짜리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정보가 마음에 드시면요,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토지 찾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